신비아파트 지상 최대 퀴즈쇼! 사토룡편을 마지막으로 퀴즈쇼를 나랑나가 올리지 않아서 댓글에 우리 나창자 친구들이 퀴즈쇼 왜 안 풀어요? 빨리 풀으세요! 아! 라고 <laughs> 써주셨는데요. 제가 잊지 않고 밀리더라도 이 주분 혹은 삼 주분씩 모아서 꼭 문제 같이 풀고 지난 신비아파트 에피소드들에 대한 이야기도 또 같이 해드릴게요.
Yes!
지난 퀴즈 다시 풀기를 눌러서 뭐 혈안귀 나왔고 두억시니 나왔고 청목형형까지 오늘 세 개 풀어드리면 되겠다.
나랑나.
불타는 푸른 눈동자 청목형형부터 풀어볼까요? 금비의 꿈에서 자꾸 나타나는 귀신은 각기, 두억시니, 혈안귀, 추파카브라. 그 당시에는 두억시니 되게 어둡게 나왔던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만화를 기억해내면서 푸는 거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함께 재미있게 풀어봐요. 하리는 화재의 원인이 귀신의 짓이라고 생각했다? 몰라요. <laughs> 잠깐 맞다라고 할게요. 오, 찍었는데 소화기가 무거운 둘이가 대신 준비한 것은 모래, 수건, 방화복, 물총. 물총? 물총, 물총. 오! 오! 기억나는 것 같아 이제. 어두운 밤 화재를 감시하던 리온이 만난 이는 강림, 신비, 금비, 가은. 금비였나? 아! 신비가 리온에게 잘생겨지라며 추천한 것은 화장품, 마스크팩, 오이, 로션. 오이였을걸요? 신비가 오이를 자주 아! <laughs> 불이 났을 때 리온이 신비에게 데리고 와달라고 한 사람은? 어, 나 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어떡해. 오, 강림이? 강림이, 강림이. 어!
웜에.
다 틀렸어! 청목형형이 만들어낸 큰 재앙은 인간들의 잘못과 관련이 있다. 맞아요, 맞아요. 두억시니가 인간한테 화가 나서 청목형형이 신비 친구들에게 파괴하라고 한 것은 요요, 고스트 탐지기, 강림알검, 고스트볼. 고스트볼. 청목형형은 고스트볼을 파괴하지 않을 경우 무엇을 불태우겠다고 했나요? 신비아파트, 요요, 부적, 학교. 신비아파트. 협박했죠? 신비아파트를 지키기 위해 금비가 사용한 요술은 추적의 요술, 시간의 방어막의 요술, 올가미의 요술, 중력의 요술, 시간 방어막의 요술. 오케이. 아파트 전체를 결계로 감싸버린 귀신은 청목형형이다. 잠깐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지? 금비가 했는데 청목형형이 한 건 아니죠. 근데 금비가 청목형형이고 청목형형이 금비고 그러니까 어떻게 X 눌러볼게요. 와! 금비라고 정확히 말을 해야 되네요. 신비 친구들이 마주한 두억시니의 모습은 일, 이, 삼, 사 번 중에 삼 번 빼고 일, 이, 사 번 다 똑같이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잠깐 일 번 뿔이 좀 달라요. 일 번 아니고 이 번하고 사 번 중에 아, 귀, 귀, 귀 크기가 달라. 이 번 귀가 커. 아! <laughs> 청목형형의 정체는 누구였나요? 신비, 금비, 가은 둘이 중에 금비.
청목형형은 결국 고스트볼을 파괴했다. Yes! 불태워버렸어. 청목형형의 불꽃 공격으로부터 현우와 가은을 구해준 이는 신비, 케르베로스, 강림, 리온. 케르베로스. 우와! 현우가 나와서 그냥 찍어봤어요. 청목형형의 불꽃을 막아내기 위해 신비가 사용한 요술은 거울방패, 얼음의 방패막, 방어막의 요술, 순간이동 요술. 방어막의 요술? 아니네. 너무 많이 틀려서 이제 웃을 기운이 없네요. <laughs> 청목형형의 개인기는 노란 불꽃으로 무장한 몸통 박치기, 전기를 일으켜 감전시키기, 에? 검은 악기를 조종하기, 최면 걸기. 일 번 노란 불꽃으로 무장. 인간들이 도깨비 숲으로 온 이유는 가난으로 인해 전쟁으로 마을이 엉망이 되어서 왕의 횡포로 인해 길을 잃어서 그 가난해서 도깨비 숲의 도깨비들은 인간들을 받아주었다. 맞아요. 대장 도깨비가 받아줬죠. 금비는 두억시니를 만나 도깨비에 대한 모든 기억을 되찾았다. Yes. <gasps> 여섯 개나 틀렸어. 난 지금 제가 뭘 틀렸고 뭘 맞았는지도 <laughs> 기억을 못해요. <laughs> 틀린 거 한번 다시 볼게요. 어두운 밤 화재를 감시하던 리온이 만난 이는 아까 내가 금비라고 했는데 신비. 어, 신비가 리온에게 잘생겨지라며 추천한 것은 아까 오이 틀렸고 마스크팩. 오케이. 불이 났을 때 리온이 신비에게 데리고 와달라고 한 사람은 하리? 오케이. 신비 친구들이 마주한 두억시니의 모습은? 아까 이 번이라고 그랬는데 틀렸죠?
Yes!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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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아, 오케이. 청목형형의 불꽃을 막아내기 위해 신비가 사용한 요술은 얼음의 방패막. 오케이. 인간들이 도깨비의 숲으로 온 이유는 가난이 아까 아니었고 전쟁으로 마을이 엉망이 되어서 왕의 횡포로 인해. 왕의 횡포. <gasps> 전쟁으로 마을이 엉망이 되어서. 아, 다음은 두억시니 편을 한번 풀어보죠. 기억이 잘 나야 될 텐데. 아, 오랜만에 뚱비, 깨비, 곤비. 어, 두억시니와 함께 산 도깨비가 아닌 것은 신비죠. 신비는 이때 태어나지도 않았을걸요? 도깨비가 군인들을 내쫓기 위해 사용한 것은 불, 물, 번개, 바위. 아, 그때 그 기억나는데 번개였던 것 같아요. 아니다! <laughs> 진명이 생각한 도깨비들을 물리칠 비책은 활을 쏘는 것, 인간을 해할 수 없다는 걸 이용하는 것, 이거 맞고요. 불을 지르는 것, 수많은 병사로 제압하는 것. 아무것도 도깨비들한테 통하지 않죠. 다만 도깨비는 인간들을 다치게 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했었어요. 진명에게 공격을 받은 도깨비는 대장 도깨비였을 것 같은데, 어. 두억시니는 누구의 분노로 만들어진 요괴인가요? 백성들, 도깨비들, 군인들, 귀신들. 군인들, 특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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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두억시니는 신께 벌을 받아 어디에 봉인되었나요? 바위, 나무상자, 관, 고스트볼. 바위. 진명과 악기를 막기 위해 금비가 사용한 요술은? 차원의 통로, 악기 자석의 요술, 봉인의 요술, 얼어붙은 달빛, 봉인의 요술. 오, 두억시니와 대적한 인물이 아닌 것은 리온, 강림, 신비, 하리. 리온이 없었던 것 같아요. 리온이 편이 틀렸네? 강림의 주술과 무기는 두억시니를 막을 수 있었다? 아, 아니, 아니요. 어, 어, 아니지. 금비가 고스트볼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 사용한 요술은 올가미의 요술, 도깨비불, 시간 되돌리기 요술, 순간이동 요술. 시간 되돌리기 요술밖에 없죠.
신비는 분노로 인해 두억시니의 편이 되었다. 아니요. 오케이. 신비가 분노로 변할 때 막아준 인물은 금비. 이러지 마라 막 이러면서 잡아줬죠. 어, 그 장면 기억나요. 두억시니의 공격으로부터 신비아파트 친구들을 구한 것은 고스트볼, 요요, 부적, 강림활검. 고스트볼. 그것도 귀신들 다 나온 <gasps> 그 마지막 그 감동적인 장면 기억하세요? 어, 정말 웬만한 영화보다 더 환상적이었었어요. 어, 나 지금도 막 눈물 나올라 그래. <laughs> 고스트볼의 친구들은 하리가 소환하였다? 아니요. 스스로 나왔어요. 아니야, 아니야. Yes. 마지막에 두억시니를 막아낸 두 귀신은? 아, 이때 이 귀신 두 명이 떴죠. 완전 떴죠. 제가 인터뷰 영상까지 찍었었는데 기억하시나요? 양갱이하고 취생. 취생이 뒤에서 두억시니를 물고 있었고 양갱이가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서 두억시니를 뚫었어요. 아, 그때부터 이미 양갱이가 아, 어쩐지 합체 고스트에 많이 나오더라.
Yes!
결국 두억시니가 지키려고 했던 것은 고스트볼의 힘, 선한 인간들, 도깨비 일족, 귀신들, 선한 인간들. 두억시니를 원래 도깨비로 되돌린 것은 금비, 신비, 사람들의 영혼 하리. 대장 도깨비 시절에 자기들이 도와줬던 인간의 영혼들이 내려와서 아, 눈물 날라 그래.
헐.
두억시니를 말렸죠. 삼 번 사람들의 영혼. <laughs> 두억시니가 승천한 후 하리와 둘이가 피곤했던 이유는 숙제를 늦게까지 해서 밤에 게임을 해서 고스트볼 없이 귀신을 계속 봐서 휴대폰을 오래 봐서 숙제를 늦게까지 해서. 아니네! 금비 신비가 하리 둘이를 위해 준비한 선물은 새로운 고스트볼이죠. 이 번. 두억시니의 필살기는 영혼을 불러오는 능력, 거대한 힘, 지진을 일으키는 도깨비 방망이, 눈빛 공격. <laughs> 삼 번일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아쉽게 네 개를 틀렸네요. 도깨비가 군인들을 내쫓기 위해 사용한 것은 물, 불, 번개, 바위 중에 번개 아니었고 바위로 가려놨었... 아! 두억시니는 누구의 분노로 만들어진 요괴인가요? 아까 군인들이라고 했는데 틀렸거든요? 아, 두억시니는 도깨비가 분노해서 만들어진 캐릭터죠. 오케이, 오케이. 두억시니는 신께 벌을 받아 어디에 봉인되었나요? 나무 상자를 아까 얘기했는데 그건 진명인 것 같고 바위? 오케이. 두억시니와 대적한 인물이 아닌 것은? 아까 리훈이가 아니었고 강림이 싸웠고 신비도 싸웠던 것 같은데 하리? 하리도 싸우자. 오, 하리네. 두억시니가 승천한 후 하리와 둘이가 피곤했던 이유는 아까 숙제를 늦게까지 해서라고 했는데 고스트볼 없이 귀신을 계속 봐서, 아! 도깨비 엿을 먹어서 귀신은 계속 볼 수 있는데 고스트볼이 없었죠. 아! 이렇게 두억시니 편도 문제를 풀어봤고요. 오늘 아주 바쁘네요. 혈안귀 편. 혈안귀, 혈안귀. 어, 남자아이들을 신비 아파트로 이끈 물건은 무엇인가요? 킥보드, 알씨카, 드론, 글라이더. 뭐였죠?
아, 진짜 기억이 안 나. 이렇게 소소한 어, 이야기는. 알시카? 아니네. 일 번부터 틀렸네. 하리가 겁쟁이라고 놀렸던 사람이 아닌 것은 현우, 가은, 둘이, 신비. 가은이한테는 겁쟁이라고 한 적 없고요. 가은이가 용기는 진짜 최고 짱입니다.
Yes!
혈안귀에게 잡히지 않은 사람은 누구인가요? 일, 이, 삼, 사 번 중에 일, 이는 나쁜 친구들이고 삼 번 둘이 잡아갔었나? 어, 오케이. 가은이 안 잡아갔죠? 신비는 신비 아파트가 어둠의 저주에 걸렸다고 했다. 맞는 것 같아요. 상우가 대식의 집안을 들여다봤을 때 보았던 형상은 무엇인가요? 잡혀있는 대식의 모습, 여러 개의 눈, 귀신들의 검은 영혼, 웅크린 사람의 실루엣, 여러 개의 눈. 예, 아니네! 둘이가 혈안귀에게 빨려 들어간 곳은 방안 옷장 문 사이, 맨홀 뚜껑 사이, 복도에 버려진 책장과 벽 사이, 아파트 공터의 빈 박스. 삼 번 도망가다가. 오케이! 혈안귀는 어두운 틈이 생기면 나타난다. 맞아요. 혈안귀에게 잡히지 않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일찍 잠에 든다, 귀를 막는다, 눈을 마주치지 않는다, 다른 곳으로 도망간다. 눈을 마주치지 않으면 돼요. 이... 하리가 혈안귀가 왔다는 것을 알기 위해 사용한 물건은 고스트볼, 거울, 부적, 강림 테마검. 아, 이거 기억나요. 방에서 직접 눈을 안 마주치려고 거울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혈안귀가 나타났나 봤던 장면이 있었어요. 혈안귀의 모습으로 알맞은 것은 일, 이, 삼, 사 번 중에 일, 이 번 탈락! 삼 번도 갑자기 왜 바지를 입고 있어? 사 번! <laughs> 혈안귀가 나타났을 때 고스트볼은 신비를 불러내는데 성공했다? 아닐걸요? 어. 하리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 혈안귀가 낸 목소리는 둘이, 강림, 하린이 아빠, 하린이 엄마. 둘이, 아니 강림이! 아니네! 둘인가? <laughs> 강림이 흑화될 때 눈의 색은 일, 이, 삼, 사 중에 다 이 번 아니네? 혈안귀는 아끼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연 있는 아주 불쌍한 괴롭힘을 당했던 친구의 영혼이 들어가 있었죠? 혈안귀를 제압하기 위해 신비가 업그레이드 시킨 것은 강림 테마검, 고스트볼, 부적, 요요. 신비가 강림이 물건은 안 건드릴 거고 고스트볼, X! 아! 하리가 혈안귀를 제압하기 위해 소환한 귀신은 환마기, 흑진기, 팬텀토로소, 헤론. 혈안귀가 누구랑 싸웠죠? 헤론! <laughs> 제임스가 저 멀리서 가르쳐줬어요. 헤론. 혈안귀가 있던 귀신의 공간은 어디인가요? 쓰레기통, 램프, 냉장고, 관. 냉장고. 혈안귀를 냉장고 밖으로 꺼내준 사람이 아닌 것은 일, 이, 삼, 사 중에 일 번인가 이 번 둘 중에 하나가 사과를 했던 것 같은데 이 번? 아, 나 이거 몰라. 혈안귀의 개인기는 무엇인가요? 강하게 움켜잡기, 틈 사이로 순간이동, 눈으로 레이저 공격, 어둠 속에서 지켜보기. 개인기, 틈 사이로 순간이동. 오케이. 혈안귀의 필살기는 무엇인가요? 사람들을 유혹하는 소리, 사람들을 들어올리는 거대한 힘, 사람들을 압박하는 여러 개의 눈, 눈이 마주치면 잡아가는 빠른 스피드. 눈이 사 번. 오케이. <gasps> 다섯 개나 틀렸네. 뭐 이렇게 많이 틀렸대? 남자아이들을 신비 아파트로 이끈 물건은 알시카가 아까 아니었고? 그럼 드론? 드론? 오케이! 상우가 대식이의 집안을 들여다봤을 때 보았던 형상은 아까 여러 개의 눈이라고 했는데 웅크린 사람의 실루엣? 아, 정말요?
<laughs> 하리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 혈안귀가 낸 목소리는 아까 제가 뭘 눌렀죠? 강림이 선택했나요? 그럼 둘이 해볼게요. 아, 둘이. 오, 요거 틀렸었죠? 강림이가 흑화될 때 눈의 색은 아까 빨간색 했었는데 뭐였지? 노란색인가? 아, 이거였어? 기억이 안 나네. <laughs> 혈안귀를 냉장고 밖으로 꺼내준 사람이 아닌 것은 일, 이, 삼, 사 번 중에 혹시 둘이인가? 둘이는 잡혀갔었잖아. 아, 둘이었구나. 이렇게 신비아파트 퀴즈쇼 오랜만에 삼 주치 영상 퀴즈 풀어보고 해설도 해드렸는데요. 기억이 그냥 났다가 안 났다가 났다가 안 났다가 저만 그런 거죠? 여러분들은 <laughs> 모두 기억나시죠? <laughs> 다음에 또 나오는 신비아파트 퀴즈쇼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릴게요. 그럼 다음 퀴즈쇼 시간에 만나요. 안녕!